안녕하세요. 스타일 코치 이문현입니다. 행복한 옷 입기를 위한 오 단계 옷장 습관, 월간 옷장코칭 온라인 강의 오 강 진짜 쇼핑 시간입니다. 어, 마지막 시간인데요. 음, 마지막 시간은, 어, 채우기입니다. 아, 내 삶에 맞는 옷장 설계하기. 음, 우리가 지금까지 일단 옷장을 분석하고, 그 다음에 옷장을 비우고, 그 다음에 남은 옷으로 어떻게 하면 나를 잘 표현할 수 있는지 봤다면, 사실 그걸로 이제 필요한 아이템이 완성이 됐다면 굳이 옷장을 채울 필요는 없겠죠. 근데 그렇게 이제 나를 표현하면서 부족한 아이템이 있다고 느낀다면 이제 다시, 어, 채워야 할 시기인 거죠. 그래서 내 삶에 맞는 옷장을 설계하는 것입니다. 옷장은 삶을 반영한다. 삶을 옷장 속에 오버랩 시켰을 때 삶에 필요한 피-, 아이템이 자연스럽게 옷장 안에 구비되어 있어야 옷 입기는 편해진다. 그래서 라이프 스타일과 옷장 속 아이템의 비율이 조화를 이루는지 체크해 봐야 한다. 삶과 옷장의 밸런스를 맞추는 작업이다. 나의 라이프 스타일은, 자, 일단 삼십 대 이제, 음, 결혼하지 않은 이제 여성의 어떤 라이프 스타일을 봤을 때 요런 식으로 이루어진다고 저는 생각을 해서 좀 나눠봤습니다. 나의 삶 상황은 크게 어떻게 나누어져 있는가? 자유복장, 친구들 모임이 있고요. 출근 룩, 직장에서 일할 때가 있어요. 그 다음에 특별한 날, 결혼식, 소개팅이 있습니다. 사실 출근 룩과 자유복장 요게 비슷하다면 굳이 삼 등분으로 나뉘진 않겠죠. 크게 이 등분으로 나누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나의 라이프 스타일을 적어볼 건데요. 나의 라이프 스타일은 크게 어떻게 나누는지 한번 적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이 등분으로 나뉠 수도 있고 크게 삼 등분으로 나뉠 수도 있어요. 제가 봤을 때는 사 등분까지 나뉘는 분은 많지는 않은 것 같고요. 삼 등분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라이프 스타일에 따른 옷장 속 아이템의 비율을 한번 볼게요. 자, 삼십 대 직장인이라면 출근 룩, 직장에서 일할 때 옷이 한 오십 퍼센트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자유복장, 친구들 모임에서 입을 수 있는 옷이 삼십 퍼센트, 그 다음에 특별한 날, 결혼식, 소개팅 등에서 입을 옷이 이십 퍼센트 정도가 되겠죠. 자유복장이랑 출근 룩이 비슷할 경우에는 이게 한 팔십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게 라이프 스타일이 비율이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거는, 어, 라이프 스타일을 그냥 이제 시간대별로, 어, 시간적 비율로 나뉘었을 때 이제 비율이고요. 두 번째 기준이 하나가 더 있는데 심리적 중요도에 따른 옷장 속 아이템 비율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출근 그 업무 시간이 길다곤 하지만 내가 출근했을 때 입는 옷이 난 그렇게 신경 쓰고 싶지 않거나 아니면은 어차피 내 취향을 잘 드러내지 못한다고 생각했을 때 그냥 출근할 때 입는 옷을, 어, 정해놓는 거죠. 많지 않게. 심리적으로 특별하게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면서 삼십 퍼센트면 될 것 같아 라고 정해두는 겁니다. 근데 나는 자유복장에 뭔가 나의 취향을 더 잘 드러내는 모임에서의 옷을 더 많이 갖고 있는 게 좋아 라고 한다면 이 옷들은 사십 퍼센트 정도 갖고 있어도 되겠죠. 그리고 세 번째는 특별한 날, 결혼식, 소개팅 등에서 입는 옷도 나는 이런 옷도 조금 많았으면 좋겠어 라고 한다면 특별한 날이 자주 있지 않더라도 내가, 어, 이런 날에 뭔가 나의 어떤 만족감을 더 많이 느낀다면 이런 옷을 더 많이 갖고 있어도 괜찮다고 봅니다. 그래서 심리적 중요도에 따른 옷장 속 아이템 비율이 또 나, 다르게 나뉠 수도 있어요. 자, 옷장은 두 가지 기준으로 나눌 수 있다. 한 가지는 삶의 비율에 따라, 한 가지는 심리적 중요도에 따라서다. 삶의 비율에 따라서는 직장에서 보내는 시간에 따라 직장에서 입을 옷도 많아야 하지만 심리적 중요도에 따라서는 직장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아도 중요도가 높지 않다고 본다면 옷의 비율, 개수는 적어질 수도 있는 것이다. 그래서 삶의 비율과 옷의 비율이 비슷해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물론 심리적 중요도에 따라서 나누지 않은 이상, 그래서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아이템을 나눠봤을 때 삶의 비율과 옷장 속 아이템의 비율이 비슷하거나 가지고 있는 아이템으로 만들 수 있는 룩의 비율이 라이프 스타일의 비율과 비슷해야 삶과 옷장이 균형을 갖췄다고 할 수 있다. 옷이 부족하다고 느낀다면 마음에 드는 옷이 없거나 이 비율이 맞지 않아서일 확률이 높다. 그래서 보면 라이프 스타일의 비율과 이걸 그대로 옷장 속에 가져왔을 때의 비율이 비슷해야지 옷 걱정 없이 스타일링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나눠봤다면, 어, 어떤, 어떻는지 한번 적어볼게요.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아이템을 나눠봤을 때 삶의 비율과 옷장 속 아이템의 비율이 비슷한가? 그렇지 않다면 무엇이 어떻게 다른지 적어보자. 사실 옷장 속 아이템들은 옷에 걸, 옷걸이에 걸려 있거나 아니면은 이제 서랍에 포개져 저 있, 있는 이제 경우가 많은데, 옷걸이에 걸려 있다면 컬러나 뭐 디자인별로 나누는 게 아니라 라이프 스타일에 마, 라이프 스타일별로 한번 옷걸이를 구분을 지어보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가장 왼쪽은 업무용, 중간은 뭐 나들이거나 아니면 편한 모임용, 그 다음에 끝에는 특별한 날용, 요런 식으로 옷장, 옷걸이 자체를 라이프 스타일별로 구분을 하면 훨씬 더 비율이 잘 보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내 삶의 비율이랑 비교해 봤을 때 내가 더 많이 갖고 있는 아이템은 무언가, 내가 적게 갖고 있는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아이템은 무언가, 눈에, 어, 그 눈에 확실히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과하게 많거나 없어도 될 아이템이 있다면 다시 한번 옷장에서 정리해보자. 자, 이렇게 또 정리를 한 다음에 그러면 이제 정말 나한테 필요한 아이템이 또 보일 거예요. 라이프 스타일에 비추어 봤을 때 필요한 아이템이 있다면 상황과 품목으로 정리해보자. 보통 우리가 결혼식 갈 때, 어, 막 결혼식에 닥쳐서 옷을 사잖아요. 그러면 사실 마음에 드는 것도 잘 없고, 그 다음에 마음에 드는 게 잘 없기 때문에 엄한 걸 사요. 그 엄한 걸 사면 또 마음에 안 들기 때문에 그 한 번만 입고 옷장에 처박아 놓는다 말이죠. 다음 결혼식 때 입을 확률이 떨어집니다. 그러면 다음 결혼식 때 또 닥쳐서 또 옷을 사요. 그러니까 이런 악순환이 반복되기 때문에 어떤 그 미혼, 그 결혼하지 않은 삼십 대 직장인 여성의 라이프 스타일을 분석한다면 정말 그 특별한 날에 입을 옷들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옷들을 그 평소에 적절히 구비를 해놓는 거죠. 그래서 피-, 필요한 아이템을 이런 식으로, 음, 정리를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놓은 다음에 친구들과의 모임에서 입을 청바지, 출근할 때 입을 트렌치코트, 이런 식으로 라이프 스타일에 필요한 아이템을 정리해서 그거를 평소에 구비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한번 이 다섯 가지 리스트가 만들어지진 않아도 돼요. 필요한 것만 적으면 되기 때문에, 어, 나에게 필요한 아이템은 무엇인지 상황과 품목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친구들과의 모임 상황이죠. 청바지 품목입니다. 출근 상황이죠. 품목 트렌치코트입니다. 이런 식으로 상황과 품목으로 정리하면 나중에 구매하기가 훨씬 수월하겠죠. 자, 상황과 품목으로 정리한 아이템을 세 가지 구체적인 기준, 특성, 느낌, 디자인으로 한번 설명해 볼게요. 이러면 이게 어떤 시각적인 어떤 기준이 되기 때문에 나중에 옷을 고를 때 아, 요런 느낌의 아이템이면 좋겠다 하는 막연한 생각을 좀 더 시각적으로 구체화할 수 있어요. 편했으면 좋겠다, 여성스러웠으면 좋겠다, 세련된 느낌이면 좋겠다. 막연하지만 이렇게 적어놓는 것과 안 적어놓는 것은 내가 원하는 디자인을 봤을 때 그 디자인이 맞는지 아닌지, 이 느낌에 가까운지 안 가까운지를 구별해내는 하나의 기준이 되기 때문에 이런 걸 이제 생각해보는 습관이 되면 옷을 고르는 게 조금 더 수월해집니다. 낭비를 줄이는 쇼핑법 세 가지예요. 일단 옷장 속에 어떤 옷이 있는지 머릿속에 정리가 되어 있어야 하고요. 정리가 되어 있어야 옷을 구매할 때 가지고 있는 아이템이랑 매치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옷을 사서 어, 집에 근데 가져갔는데 이 옷이랑 새로 산 옷이랑 매치할 만한 아이템이 하나도 없는 경우를 만들지 않겠죠. 두 번째는 마음에 드는 옷을 발견했을 때 반드시 입어보고 사야 합니다. 사실 그 어, 어느 정도 감각이 있지 않는 이상 온라인 쇼핑몰을 추천하지 않는 것이 직접 보고 입어보는 게 아닌 온라인 쇼핑몰은 굉장히 변수가 많아요. 사이즈의 변수가 많고 모니터, 화면의 색깔의 변수가 많기 때문에 가급적 내가 좀 감각이 좀 없다 싶으면은 직접 조금 음, 그 시간과 에너지는 좀 들어, 들어가지만 오프라인 매장에서 입어보고 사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자, 삼 번은 디자인 활용도, 가격 모두 팔십 점 이상일 때만 구입하자. 요 세 가지는 제가 보통 옷을 고를 때 그 생각하는 가치 기준인데요. 자기만의 가치 기준이 좀 그 설정이 되었을 때 옷을 고르는 게 좀 더 수월해요. 왜냐면 이런 기준에 맞춰서 옷을 생각했을 때 살만한가 아닌가가 결정되기 때문에 이제 결정에 더, 어, 그 뭐지? 손쉬운 결정을 내리는데 도움이 됩니다.
자, 이거는 성공적인 쇼핑을 위한 열 가지 질문을 이제 다섯 가지 항목으로 나눠봤는데 요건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앞에 상황과 품목으로 정리한 아이템을 온라인 쇼핑몰을 활용해 시각화해보자. 이거는 이제 오프라인 매장에서 고르기 전에 내가 진짜 그거를 이제 오프라인 매장에 쇼핑을 하러 나가기 전에 이제 온라인 쇼핑에서 훈련을 하는 거예요. 어떤 걸 고를 것인가. 그래서 원하는 아이템을 시각화하는 작업에는 어떤 디자인, 느낌을 원하는지를 염두에 두고 고르면 훈련하기가 좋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 형용사로 정리하는 것으로 어느 정도 시각화에 가까워질 수 있으며 온라인상에서 선택한 디자인을 바탕으로 오프라인 쇼핑을 하면 원하는 것을 더 빨리 캐치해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온라인에서 이런 걸 골라보는 작업이 오프라인에서 고르는 걸 더 수월하게 하기 위한 이제 선, 선행 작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선행 훈련. 그래서 요런 작업을 많이 해보시면 어, 내가 원하는 디자인, 원하는 필요한 아이템을 좀 더 빠른 시간 안에 골라내는, 선택하는 훈련을, 어, 안목을 키울 수 있는 거죠. 자, 오 강 수업 정리, 마지막 수업 정리예요. 자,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정리를 해서 카페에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월간 옷장 코칭 온라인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오 주 동안 오 단계를 거치면서 실제로 적용하는 것으로 자기화한 분들이 얼만큼 있을지 모르겠지만 혼자서 해결하지 못하는 옷장 속 악순환을 함께 실천하고 피드백하는 것으로 선순환으로 바꾸면 좋겠다는 생각에 온라인 강의를 만들었고요. 우리의 삶이 순환하듯이 옷장 속 삶도 정기적으로 순환해야 건강하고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월간 옷장 코칭으로 여러분의 옷장이 좀 더 건강하고 행복해졌길 바라며 온라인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이문현이었고요. 어, 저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하신 분들은 스타일코치, 스타일코치 점 케이알로 검색하시면 제 블로그를, 어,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행복한 옷 입기 연구소에 들어오시면 제가 사실 이거 지금 월간 옷장 코칭도 여기서 진행하는 교육 프로그램이에요. 월간 옷장 코칭 강의를 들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모바일 스타일 코칭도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 밖에 제가 진행하는 콘텐츠들은 이제 뭐 책을 검색하셔도 되고, 뭐 그 방송 유튜브나 팟빵 팟캐스트에서도 들을 수 있습니다.
아, 오 강까지 듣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진짜 실천을 통해서 행복한 옷 입기를, 어, 움켜쥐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온라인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중에 오프라인에서 뵐 수 있다면 인사 나눠요. 그럼 안녕!